16강 1인용 소파 만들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chamfer 박스로 상자를 만들어 주고 그리고 FFD로 형태를 변형해 가면서 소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박스 타입으로 만들었던 거와 차이점과 또는 장점, 단점들을 좀 파악해 보시고요. 자, 그렇게 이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간이 단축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사용하면서 어떤 효율성을 한번 찾아보죠. chamfer 박스를 이용해서 기본적으로 앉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대략적인 크기는요, 역시 600에 600으로, 자, 그리고 100, 자, 필렛 값은 최대로 넣어 주시고요. 자, 세그먼트를 충분히 넣어 주겠습니다. 세그먼트를 6개, 6개, 자, 3개 정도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그먼트를 충분히 넣어준 후에 추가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넣고 작업의 난이도를 보고 값을 수정하면 되겠죠. 자, FFD 444를 이용해서 기본적으로 형태를 좀 잡아 보겠습니다. 앞부분이 좀 돌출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좀 잡아당겨서 부드럽게 처리하죠. 자, 양 끝으로 조금 잡아당기게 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의 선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곡선의 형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번에는 동일한 방법으로요. 이 객체를 복사해서 Ctrl C, Ctrl V. 자, instance가 아니고 카피로 복사를 한 후에, 자, 이렇게 90도만큼 세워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이 객체를 역시, 자, 뒤에 이렇게 받침을 주고, 자, 등받이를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저희가 알고 있는 은행잎 있죠? 은행잎 형태처럼 이렇게 쭉 벌어진 형태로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많이 벌어진 형태로 이렇게 동그란 느낌이 들게끔 좀 만들어 보죠. 자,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나중에 팔걸이와 연동해 가지고 다시 한번 수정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형태가 되고요. 자, 일단 등받이이기 때문에 뒤쪽을 좀 이렇게 볼록 해야겠죠? 그러면 컨트롤 포인트에서, 자, 이렇게 가운데 있는 두 줄을 쭉 뒤로 잡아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표현하려면 약간 돌려주시면은, 자, 조금 더 매끄럽게 느낌이 되겠고요. 약간만 이 부분도 벌려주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벌려주시면 조금 더 완만한 곡선의 형태가 되겠죠? 자, 이런 형태가 일단 완성이 됐고요. 자, 하단부 같은 부분은, 자, 나중에 상황을 봐서, 자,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팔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팔걸이도 이 객체를 세워서 만들어 보죠. 자, 복사.
자, 이거 같은 경우는 FFD를 지워버린 다음에 그럼 원본이 됐죠? 자, 그러면 90도만큼 복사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자, 길이가 좀 안 맞죠? 그러니까 자, 여기 길이 값을 조금 더 늘려서 등받이 부분까지 커버할 수 있게끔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자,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front view에서 FFD로 자, 크기를 잡아주시고, 자, 팔걸이 부분을 좀 매끄럽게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크기를 좀 줄여 주신 다음에 뒤쪽으로 이걸 넘겨 주시고요. 이렇게 자, 충분히 넘겨주고 여기를 회전을 시켜줘야 자연스럽겠죠? 더 기울어진 만큼 회전을 시켜주시고 여기도 약간 한 30도만큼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많이 휘고 싶다라고 한다면 확 돌린 다음에 자, 휘어지는 느낌을 많이 옆으로 빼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휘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등받이와 팔걸이가 어느 정도 매치가 돼야 하니까 자, 일단은 등받이를 오른쪽으로 하나만 더, 자, 이 부분만 조금 한 번만 더 마무리 해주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역시 미러를 복사 이렇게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다음에 배치를 한다고 등받이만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렇게 매치가 되어야겠죠? 그러면 등받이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자, 이렇게 조절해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끝부분이랑 이렇게 매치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등받이하고 이 느낌이 하나로 이어지게끔 자, 이런 느낌이 되게요. 자, 이 부분이 좀 자연스럽게 되게 자, 이렇게 너무 쭉 잡아당긴 느낌이 심하진 않게 좀 이렇게 하단부도 이렇게 좀 내려주시고요. 자, 전체적으로 좀 매치를, 자, 이 부분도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적당하게 맞춰주면 좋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점은 자, 등받이를 너무 많이 잡아당겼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렇죠? 이 값들이 너무 심하게 느낌이 나죠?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chamfer box 돌아가서요. 이 부분에 해당되는 세그먼트 값을 이렇게 좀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아니고, 자, 이 부분이죠? 조금만 부드럽게 늘려주시고, 이제 하단 공간이 떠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렇죠? 자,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은 자, 등받이를 조절하는 게 아니고 앉는 부분을 조절해서 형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끝부분까지 이렇게 쭉 잡아당겨 줘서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요, 받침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기 받침 부분은 약간 복사. 자, 밑으로 복사를 하나 해주시고요. 오케이. 자, 2D 스케일로 Y축으로 이렇게 찌그러뜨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객체를 위로, 자, 이렇게 충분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객체를 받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를 하나 지워보죠. 여기서 팔걸이를 조금만 밑으로 더 쭉 잡아당겨서 다리처럼 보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쭉 내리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게끔, 자, instance로 놓고 이렇게 오른쪽에 배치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대략적인 형태는 다 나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다리 부분만 일단, 자, 받치고 있는 금속 부분을 만들어 보죠. 금속은 아주 간단하게 라인으로 먼저 레이스의 단면을 먼저 그려 보겠습니다. 자, 약간 이런 식으로, 자, 금속의 형태를 이렇게 그려보죠. 자, 이렇게 된 형태가 회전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자, 대략적인 형태를 만들고 필렛 명령으로 모서리를 좀 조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자, 그리고 레이스 선택을 하시고 레이스, 자, 레이스 명령으로, 그렇죠. 맨 왼쪽으로 연결돼야 하니까 미니멈. 자, 그리고 다 보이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형태가 이상 없이 완전히 보인다고 한다면 여기서 마무리 해주시고, 만약에 뒤집혀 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면 풀로, 자, 이렇게 플립을 눌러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객체를 앞쪽으로 빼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 하나 더 복사를 이렇게 해주시고, 카피. 자, 객체는 역시 왼쪽에도 하나 복사해 주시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패브릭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됐으면 기본적으로요. 자, top에서, 자, 플레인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플레인은 2만으로.
자, 높이를 먼저 맞춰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Material Edit 창에서 바탕 화면에 바닥 부분을 Assign, 자, 바닥 부분은 간단하게 체크로 처리하고요. 자, checker Show Map, 그리고 20 정도로 입력하겠습니다. 20 정도. 자, 30 정도로 수정해보죠. 자, 이런 느낌이 되죠. 자, 여기도 역시 반사값을 기본적으로 넣기 위해서 Maps에 Reflection, 자, 그리고 Plane Mirror만 넣고요. 자, 소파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객체를 자, 만들어 보죠. 자, 밑에까지 한꺼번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Assign. 자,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는 fabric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자, Fabric, Bitmap. 자, fabric 중에 자, 재질이 좀 부드러운 형태로요. 자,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좀 아이보리 느낌이 나는 걸로 Show Map. 자, 객체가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금속으로 처리하죠. 이 부분을 자, Assign, 자, Maps, Reflection에 Ray Trace, 자, 백그라운드에 그렇죠, 비트맵. 자, 그리고 MISC에 Chromic. 자, 그런 다음에 blur는 10 정도로 넣어주고, 자, 그리고 메탈 타입에서 하이라이트만 조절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조명을 하나 정도만 넣어서 자, 빛이 다른 곳까지 이렇게 집중이 되는 걸 좀 막아 보겠습니다. 자, 하나만 집어넣어 주고, 자, 이 조명에 다른 부분 있죠. 자, Shadow On 이라고 눌러주시고, 자, 일단은 렌더링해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전체적으로 많이 어둡고 쭉 잡아당겨진 듯한 느낌이 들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문제는 그렇죠. 이렇게 잡아당기게 되면 map 좌표가 흐트러집니다. 자, 이런 경우는 지금 예를 들면 UVW가 필요하죠. UVW map을 박스 타입으로 넣어주세요. 자, 뒤에 있는 부분도 UVW map을 자, 박스 타입으로. 자, 이 부분 특별히 건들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UVW map도 역시 박스 타입으로 해서 좀 조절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기존에 자, Render Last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기존에 너무 어둡죠? 빛을 좀 강하게 주고, 자, 전체적으로는 좀 라이트하고 색감을 좀 조절하겠습니다. 자, 라이트는요, 기본적으로 multiply를 1.3 정도로 키워주시고요.
자, 그리고 falloff 값을 늘려서 딱 끊어지는 걸 방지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보조 라이트를 하나 더 집어넣겠습니다. 옴니를 자, 위쪽에 하나만 더 넣고, 자, 바닥 부분에는 연결되지 않도록 플레인을 제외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조명을 조금만 앞쪽으로 이렇게 꺼내서요. 자, 이렇게 전체 부분이 다 조절이 되게 이렇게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도 안 된다고 한다면 매핑에서 좀 밝게 일루미네이션을 좀 집어넣는다든지 하면 되겠죠. 어우, 너무 크죠? 왜냐하면 그 라이트 값을 조절했으니까 여기에도 똑같은 multiply가 들어간 거죠. 0.8 정도로 해서 좀 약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맵이 굉장히 크게 보이죠? 맵이 좀 작게, 자, 0.3 정도로 설정하고, 자, 그리고 맵을, 자, fabric map이 지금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맵 tiling을 자, 한 5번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렌더링. 자, 입자가 굉장히 많이 작아졌죠? 자, 이런 느낌이 되죠. 자, 입자가 많이 작아지다 보니까 좀 어색하네요. 그러면 3 정도로 선택하고요. 다시 렌더링. 자, 이렇게 줬지만 이걸 좀 embossing이 좀 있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패브릭을 그냥 범프 맵에다가 이렇게 집어 던지면, 자, 여기에 instance. 자, 하나를 변경하면 두 개 다 변경이 되도록. 자, 그러면 약간 여기에 나타난 입체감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30 정도이기 때문에 값이 크게 안 보이는데요. 만약에 조금 심하게 주게 되면 좀 들어간 느낌이 좀 눈에 보이게 되겠죠. 자, 확대해서 쭉 보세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표현이 됩니다. 자, 라이트가 좀 어색한 부분이 있으면 가서 좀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라이트의 sample range 값도 조절하시고, 색감도 약간, 그렇죠, 아이보리 느낌으로 바꿔주시면 전체적으로, 자, 커버 부분, 어색한 부분들이 좀 덜 커버가 되죠. 이렇게 색감을, 자, 얘 자체를 바꾸는 것보다는 색감을 집어넣는 게 좋을 수도 있죠. 자, 여기까지 1인용 소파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여기 이 형태보다 좀 더 마음에 드는 형태가 있다면 변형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좀 더 재밌는 형태를 만들어 보시고, 좀 어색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비율적인 부분을 다 조절해서, 자, 딱 마음에 드는 형태까지 한번 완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